자르고 또 자르고 모조리 잘라드리겠습니다. 2019년 공구의 끝판왕, 만능 중에 만능 무선 전동칼 피라냐. 삐뚤빼뚤 잘 안 잘라지고 손만 아프고 깔끔한 커팅, 클린 컷. 내 손안의 파워. 아무리 두꺼운 천도 단 한 칼에, 청바지도 두꺼운 천도 가죽도 순식간에, 심지어 함석판도 종이처럼 자르고 나무 송판도 문제없이 한 방에 쫙! 순식간에 커팅하니까 손 아플 걱정 제로. 이젠파워 무선 전동칼 피라냐.
이야, 전동칼 피라냐 진짜 빠르고 강력합니다. 두꺼운 천은 기본, 함석판도 플라스틱도 못 자르는 게 없는 전동칼. 이야, 대단하네요, 대단해.
선, 전기 모두 필요없이 놀랍도록 빠르고 강한 힘. 분당 12,000 RPM 무선 충전식 전동이라 순식간에 쾌속 커팅. 두툼하게 겹친 A4 용지도 한 방에 자르고 겨울철 두꺼운 단열폼도 쓱쓱. 못 쓰는 청바지 잘라 활용하고 긴 팔티도 잘라 반팔티로, 거치적거려 불편했던 장판도 쓱 잘라내고 일상 속에서 활용 good! 오리기 힘든 가죽을 쓱쓱 잘라 백도 만들고 가방 액세서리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편리함. 리튬이온 배터리 내장, 충전해서 얼마든지 야외에서도 무선으로 용도에 따라 더 강하게, 칼날도 두 가지.
카드를 잘라버리거나 재활용품을 잘라버릴 때 진짜 손 아프고 힘들죠. 이젠 전동칼 피라냐로 잘라보십시오. 정말 순식간에 끝입니다. 전문가용으로 사용되는 전동칼을 우리 집에서도 한번 구입해 보시면 오래오래 편안하게 써보십시오.
만능이라 좋다. 무선 전동칼 피라냐.
첫째, 파워풀 전동칼 피라냐.
손 아프고 잘 안 잘리고 힘든 가위질 NO! 분당 12,000 RPM 빠르고 강력한 파워. 청바지 자를 때도 두꺼운 가죽도 장판도 커팅 완료. 함석판도 반토막 내고 종이 자르듯 쓱쓱 오려내는 강력함.
둘째, 생활 속에서 늘 필요한 전동칼 피라냐.
직선도 곡선도 모양도 순식간에 오리는 만능의 만능 피라냐. 천이나 각종 모양 오리고 자를 때도 각종 장식 만들 때도 손쉽게 오리면 끝. 택배 상자나 박스 정리할 때, 재활용품 버릴 때도 손쉽게 잘라 정리.
셋째, 무선이라 더 좋은 전동칼 피라냐.
선, 전기, 일회용 배터리 모두 필요 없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내장, 무선으로 얼마든지 사용 가능. 무엇이든 확실하고 빠르고 강력하게 자른 단면 비교해보세요. 깔끔하고 깨끗하게 놀라운 차이.
자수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동칼 피라냐가 있어서 정말 손쉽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안전하고요. 정말 필수템이에요.
가정집은 기본, 소규모 가게, 각종 공방, 소규모 공장, 언제 어디서나 전동칼 피라냐. 우리 집에 꼭 하나 필요한 이젠파워 무선 전동칼 피라냐. 배터리 내장 본체, 칼날 2개, 어댑터까지 이 모두가 59,800원, 한 달 19,933원, 무이자 3개월. 받아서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저 이동준 강력 추천합니다.